안녕하세요. 스타렉스 스타리아 튜닝 전문 인사이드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5밴을 5인승 이동 업무차로 개조된 차량으로 구조변경 승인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트렁크 좌측 공간에는 전기 컨트롤 패널과 여러 개의 콘센트가 있어 차량 내부에서도 전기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무시동 히터는 독일 베바스토 제품이며 야마비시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시공되었습니다. 인사이드카에서 시공되는 전기시설은 검증된 제품만을 선택하여 시공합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는 스타렉스 5밴 전용 콘솔 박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타렉스 캠핑카, 이동 업무차, 특수 목적 차량 실내 개조를 원하신다면 인사이드카와 상담해주세요. 감사합니다.